어제 군단장 무기 열 번째 실패했잖아요. 오늘 또 어제 어포 십만, 오늘 십만 모아서 이십만 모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또 열한 번째 도전을 가겠습니다. 현재 시일의 보루 점수는 실패가 백육십사 점이고요. 이거를 이백 점을 해도 무기를 주는 게 아니고 이백 점을 달성하고 그 다음에 만들어야 무기 천장 받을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과연 열한 번째 도전이 뜰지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실패. 열한 번째도 이렇게 실패고 점수는 백팔십이 점, 십팔 점 남았어요. 아까 그러면은 백육십사 점에서 백팔십이 점이 됐네. 십삼 점에서 이십 점을 주는데 십팔 점 먹었고, 다음에 십팔 점을 먹어서 해야 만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다음번 그냥 실패를 했을 경우 이백 점이 안 되면 또 해야 돼요. 그러니까 다음번 이백 점을 채우면 그 다음에 나오고, 다음번 이백 점을 못 채우면은 세 번을 더 해야 돼요. 오늘도 꽝입니다. 또 다시 부지런히 쟁해서 어포 모아야겠네요. 빠염.